슈퍼주니어 공동체 초등부 이준우입니다. 말로만 듣던 아웃리치에 드디어 갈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가기 위해 돈도 모으고 기도도 했습니다. 돈을 덜 모아서 못 가는 건가 싶었을 때 아빠가 도와주셔서 이번 2024 여름 필리핀 outreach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outreach에 간 것이기 때문에 전도 나가는 팀을 교회별로 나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모인 우리 팀을 보니 아는 사람은 성민 선생님과 지수 선생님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는 지수 선생님과 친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친해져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말로는 outreach에서 같은 조가 되면 무조건 친해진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저는 친해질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아침 전날 늦게 도착하여 조금밖에 못 자서 피곤한데 이 와중에 아침 일찍부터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저에겐 청천벽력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가보니 좋은 찬양들과 기도 그리고 설교까지 모든 것이 다 좋았습니다. 아침 예배가 끝나고 마리끼나로 전도를 갔을 때 처음으로 다른 나라 모르는 장소에서 전도를 나간 저는 지수 선생님과 성민 선생님과 함께 다녔습니다. 처음 전도를 간 곳은 시장이었습니다. 필리핀 사람들을 처음 본 저는 조금 무서웠습니다. 인상이 엄청 험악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필리핀의 어린아이와 어르신들까지 자신이 무슬림이나 다른 종교인데도 우리에게 진지하게 대해준 것을 보고 저는 너무 감사했고 기뻤습니다. 또 전도를 할 때에 담배 피시는 분이 처음엔 거절했다가 저희가 끝까지 쫓아가니 결국엔 3명 중 2명이나 복음을 듣고 영접 기도를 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이분들의 마음을 만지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과 함께 미션 릴스를 찍었는데 부끄럽지만 열심히 임해주는 필리핀 사람들을 보며 정말로 전도의 기쁨이 새삼 이런 것이구나 느꼈습니다. 릴스를 찍은 후 마리끼나 교회에 가서 열심히 마리끼나 땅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고 저녁 예배를 드렸는데 너무 피곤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또 좋은 찬양과 설교에 저는 열심히 듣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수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예배 드리러 갈 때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기도를 할 때에 숙소 1층이 잠겨 1층에 쓰던 선생님들은 짐을 옮겨야 했습니다. 저는 이때 설마 우리 숙소인 2층까지 잠기겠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설마 했던 저의 걱정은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2층이 침수될 수도 있었기에 저희 숙소 짐도 옮겨야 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에 오히려 우리가 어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전도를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전도를 하지 않고 본당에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너무 심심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같은 마음으로 1시간 동안 기도를 하며 전도를 안 나감에 좋아했던 저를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비가 멈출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니 기도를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는데 밖을 보니 진짜로 언제 왔냐는 듯이 비는 그쳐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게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이 들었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목요일에는 가득 차올랐던 물이 거의 빠져 있었고 비가 오지 않아 마리끼나 지역으로 다시 전도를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전도를 할 때 왠지 모르게 전도가 첫날보다 더 잘되고 저번보다 더 전도가 재미있어졌습니다. 밥을 먹고 다시 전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영혼들을 살리게 하셨고 전도를 한 것이 진짜 행복함으로 느끼게 하셨습니다. 전도를 했던 아이들을 모아 해피 미팅을 진행했는데 처음엔 거절한 아이들도 다른 아이들이 해피 미팅에 함께하는 모습을 보고 같이 해피 미팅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초청 예배 때 약 1121명의 사람들이 온 것을 보고 진짜 기뻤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가끔 졸던 설교도 초청 예배 때는 졸지 않고 제대로 들었습니다. 끝나고 예배에 온 사람들과 악수를 하며 이어진 찬양에 이미 신나게 뛰어 몸이 힘든 상태였지만 흥이 가라앉지 않아 전 계속 뛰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오늘이 마지막 전도라는 것에 너무 슬펐습니다. 이제 전도가 재미있어졌는데 벌써 끝났기 때문입니다. 금요일 아침 예배를 드리고 자유시간에는 수영을 하며 그동안 피곤했던 내 몸에게 휴식을 줬습니다. 그리고 저녁 설교 중 원래 필리핀 사람들이 못 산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우길 때 태풍이 일상처럼 오고 건길 때는 불이 일상처럼 난다는 선교사님의 말씀에 큰 충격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 필리핀 땅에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더욱 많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단기 선교사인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처음 온 아웃리치에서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우리 교회의 비전인 2002만 세계 비전이 확실하게 나의 비전이 된 경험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이 열정을 그냥 좋은 추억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대구에서도 해피키즈를 통해 제가 사랑하는 주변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멋진 제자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제가 outreach로 갈 수 있게 우리 교회에서 outreach의 좋은 문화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가고 싶어요. 60기쯤 저도 단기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나중에 저를 꼭 보내주세요. 사랑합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믿은 지 1년 8개월쯤 된 저를 이렇게 완전히 바꾸시고 선교의 꿈을 꾸게 하신 가장 멋있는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